육 학년 국어 화면을 공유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니까 육 학년 국어인데 다양한 상황에서 쓰이는 속담. 지금 계속 속담 얘기를 하고 있었죠. 구 번에 기역에 들어갈 속담은 기역에서 보니까는 얼굴보다 코가 더 커. 이거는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 뭔가 좀 안 어울리는 상황이죠. 어, 요런 거를 배보다 배꼽이 크다라고 하고요. 십 번에 니은에서는 바늘 가는데 뭐가 가지? 실이 가잖아. 그지? 실 간다. 자, 디귿의 속담 뭐였냐면 쥐구멍에도 볕들 날이 있다. 이거는 쥐구멍. 그러면은 되게 힘든 어려운 그런 상황을 생각하면 되고, 그렇게 고생이 심해도 언젠가는 볕이 든다는 건 해가 뜬다. 희망을 가져라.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이 번에 리을에 들어갈 거는 어, 콩 심은 데 콩 나먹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자신이 노력한 만큼 그만큼 거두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슷한 말로 가시나무에 가시난다. 오이 덩굴에 오이 열리고 가지나무에 가지가 열린다. 우리가 뿌린 만큼, 우리가 씨를 잘 뿌리면 잘 좋은 열매를 거두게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제 그 다음 내용으로 보면은 독장수 구구에서 보면 옛날에 독이라는 게 있어. 지금도 독이 있죠. 그런데 이제 간장, 된장 이런 담는 용도로 쓰거나 곡식을 보관하기도 하고요. 술을 담글 때도 이걸로 독에다가 담아서 썼어요. 그리고 무덤으로도 쓰기도 했다고 합니다. 독이 큰 사이즈도 있으니까. 알맞지 않은 것은 밥 짓는 데 사용하진 않았어요. 돌솥밥은 있지만 독은 아닙니다. 자, 독을 잘만 팔면 큰 부자가 될 수 있다. 왜 그렇게 못했어요? 많이는 못 갖고 다녔던 거죠. 그래서 어, 무거워서 한 번에 몇 개밖에 못 가지고 다니니까 그렇게 많이 팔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기역의 뜻은 산산조각이 났다 이런 거는 이렇게 잘게 깨져버린 거예요. 완전히 깨져버린 거. 그리고 나서 이제 독장수가 여기에서 한 일이 숨을 헐떡이면서 어, 고갯길을 힘겹게 올라간 거가 맞죠. 그래서 이제 몇 개, 세 개, 큰 독 세 개를 지면은 일단 힘들어서 더 이상 갖고 다니지도 못해요. 그래서 힘겹게 올라가서 사람을 만나서 요거 팔아가지고 살았다고 합니다. 먹고 살았는데. 어, 하은이 잘 가. 어. 자, 언니가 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보면은 십칠 번의 독장, 독장수가 혼자 막 이 독을 팔아서 부자가 되고 막 이렇게 혼자 상상을 하다가 팔로 지게 짝대기를 밀어서 독이 깨져버린 거예요. 비쌌는데 비싼 독을 팔지도 못하고. 그래서 여기에서 허황된 꿈.
그런 내용이 나오거든. 허황된 것 이런 거 할 때 헛된 거라는 거예요. 자기가 그냥 너무 상상 속에서 그렇게 한 거예요. 독장수 구구는 독만 깨뜨린다. 이런 상황은 뭐냐면 노력은 안 하고 욕심으로 희망을 꿈꾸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헛된 욕심은 손해를 가져온다. 이런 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어, 지금 여기서 보니까 이제 까마귀 고기를 먹었나? 그래 까마귀가 편지를 전해줘야 되는데 고기 먹느라 편지를 잃어버린 상황이에요. 그래서 편지는 안 주시고 이제 거짓말로 아무나 그냥 빨리 끌어올리려고 막 이렇게 염라대왕의 편지가 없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거짓말을 했어요. 그래서 이십삼 번에 강도령을 만나서 까마귀가 거짓말하는 장면입니다. 어, 그리고 나서 이제 한숨을 내쉬면서 니은에 보면은 얘가 이제 거짓말로 잘 모면을 하긴 했어요. 그래서 간이 콩알만해졌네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무서워한 거죠. 이제 걸리면 어떡하나, 거짓말 걸리면 어떡하나 막 이런 거예요. 자, 이십일 번에 까마귀가 말고기를 먹으려고 입을 벌리는 순간에 편지가 바람에 날려 사라진 거죠. 자, 이십이 번에 어, 기억에서 짐작할 수 있는 까마귀의 마음은 어, 중요한 편지를 잃어버려서, 그것도 염라대왕이 주신 건데 그걸 잃어버려서 걱정하고 있는 마음입니다. 강도령을 만나서 거짓말했죠. 막 아무나 끌어올리라 그랬다고 자기 마음대로 거짓말해버렸습니다. 몹시 무서워. 그래서 간이 콩알만해진, 근데 이런 느낌이 진짜 실제로 있습니다. 뭔가, 어, 우리 몸속에 배 안에서 뭔가 장기가 뭐 이렇게 쪼그라드는 느낌이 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쪽으로 가서 이제 까마귀가 이렇게 염라대왕의 뜻에 잘못 전한 후부터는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아무나 먼저 죽게 되었대요. 어허, 인간 세상의 모습이 이렇게 바뀌었다고 합니다. 이십오 번과 관련 있는 내용이었어요. 자, 그래서 여기를 바로 이십오 번으로 가서 정답은 몇 번? 오 번이 되겠죠. 어, 똑같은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이십육 번에 그랬다면 까마귀가 원래 입에 물고 있었던 그 편지의 내용이 뭐였을까 상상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아마 염라대왕은 좀 더 천천히 어, 보내라. 너무 많이 죽는다 사람이. 이런 내용이 아니었을까 짐작할 수 있고요. 좀 더 신중하게 판단해라. 이런 내용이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반대 내용이죠. 사실은. 어, 염라대왕이 그렇게 했을 리는 없을 것 같은데 아무나 빨리 보내라. 이런 내용을 실제로 염라대왕이 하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자, 이십칠 번에 이 글의 주제는 그래서 중요한 일을 잊어버리지 말, 말자. 우리가 좀 잘 관리하자. 이런 내용이었고 까마귀에게 해주고 싶은 말. 이제 까마귀가 사실은 거짓말을 하는 바람에 인간 세상의 모습이 많이 달라졌잖아요. 중요한 일을 잊어버리지 마라. 이렇게 조언해 줄 수 있겠죠. 근데 이거는 뭐 이야기고요. 실제 이야기는 아닙니다.
자, 이건 실제로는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입니다. 자, 속담 사전 보겠습니다. 자, 다른 사람 이야기를 하는데 바로 그 사람이 나타나는 상황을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 이런 말이죠. 그 다음에 디귿에 그물에 걸린 토끼 신세 이런 거는 뭐냐면은 음, 라에서는 잡혀가지고 완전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을 말하는 거고요. 자, 나에서는 원숭이도 나무에 떨어진다. 이래가지고 아무리 익숙해도 실수는 한다. 그 다음에 닭 쫓던 게 지붕 쳐다보듯 한다. 이런 거는 이렇게 닭을 막 쫓아가던 멍멍이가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지붕을 이렇게 갑자기 쳐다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 닭을 막 쫓았는데 닭이 생각보다 빨라요. 그래가지고 못 잡아요. 걔가, 걔가 닭을 못 잡아. 그리고서는 닭이 생각보다 너무 빠르니까 좀 머쓱한 거예요. 그래서 지붕을 쳐다보면서 어, 안 쫓고 있었던 것처럼 막 그런 모양새입니다. 자, 그래서 기역에 들어가는 거는 소, 닭, 보도. 기역은요. 모르고 안 하고 왔네. 이미 일이 그냥 잘못된 거예요. 소, 닭, 보도. 이거 아니고요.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사 번이 맞죠. 어? 이미 그냥 다 끝났어. 소를 잃어버렸어. 근데 외양간을 고치면 이미 어, 일이 잘못되었는데 외양간 고치면 뭐해. 소는 벌써 잃어버렸는데. 도둑 맞고 없는데. 아니, 도둑 맞은 건 아닐 거야 아마. 소가 좀 달아나는 성질이 있어요. 도망을 간 것 같아요. 보통 그러고 나서 이제 외양간을 고치죠. 아, 다음부터는 일, 잃어버리지 말아야지 이러면서. 자, 니은의 손을 쓰다 이런 거의 손은요. 필요한 조치를 한다라는 말이에요. 조치를 취한다. 필요한 조치를 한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일 번에 알맞은 동물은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 호랑이, 원숭이, 닭 아까 전에 얘기해 줬어요. 그런 거는 다 했고요. 디귿에서 옴짝달싹 토끼가 그물에 걸려 있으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해요. 토끼가 그물에서 못 빠져나갑니다. 그런 상황을 말하는 거예요. 자, 이제 단어평가입니다. 여기 가봅시다. 여기서 친구들이 바른 몸가짐으로 항상 인사를 웃으면서 하면 좋겠다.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 작은 행동 하나에 사람의 많은 것이 드러난다. 이렇습니다. 그랬더니 어, 속담을 탁 듣고 보니까 너무 이해가 잘 되고 그 의견이 굉장히 쉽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효과적으로 잘 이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의견이 참 옳구나. 자신의 의견을 잘 뒷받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보니까는 퓨마가 동물원에서 탈출을 했는데 안전관리를 지금 하고 있대. 아우, 미리 점검을 하지 그랬어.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격이네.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어, 한 달 배운 네가 태권도 대표 선수인 영주를 이길 수 있겠니? 이런 거는 어, 아마 그거죠. 하루 강아지 법 무서운 줄 모른다. 이런 거죠. 자, 기역의 뜻은 일이 이미 잘못된 뒤에 뭐 다시 손을 써도 소용이 없다. 다시 뭔가를 고친다고 해도 이미 지나간 거는 어쩔 수가 없다.
자, 그 다음에 니은에는 세 살 적 버릇 여든까지 간다. 아, 이거 아니죠. 니은만 보고서 하룻강아지 법 무서운 줄 모른다 이거죠. 아까 전에 얘기했죠. 자기가 실력도 안 되는데 막 철없이 함부로 덤비는 그런 상황을 말합니다. 자, 그리고서 쥐구멍에도 볕들 날 있다. 힘든 일이 있더라도 꿋꿋하게 견뎌라. 희망을 가져라. 이런 내용이 지금 이 속담의 속뜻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보면은 어, 우리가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이런 내용 많이 하잖아요. 이게 뭐냐? 어, 밑에 더 올렸어야 되네. 서로 바르고 고운 말을 사용하는 게 좋겠다. 그래야 서로 사이좋게 지내고 기분 나쁘지 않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독장수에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첫 번째, 독을 많이 팔았을 때를 혼자 막 상상을 했어요. 그래서 기분이 엄청 좋아져가지고 팔을 휘젓다가 자기가 지게 짝대기를 탁 밀어가지고 쓰러뜨려 버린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독은 깨지는 거거든. 항아리니까. 그래서 다 깨져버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 눈물을 흘리면서 조각을 쓰다듬었다. 어, 손이 다칠 수도 있는데 쓰다듬으면 안 되는데 아무튼 너무 속상해서 그랬다고 합니다. 이렇게 헛된 욕심을 부린 거예요. 독장수가. 그래서 너무 헛된 욕심을 부리고 어, 그거를 바라는 거는 욕심이다. 우리가 욕심을 버려야 한다. 이런 내용이고요. 자, 팔 번의 말과 관련 있는 속담. 자, 무슨 말이냐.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 이런 거는 요건 뭐예요? 요거 난데요. 말은 비록 진짜 우리가 하는 말 있죠. 입에서 나오는 말은 발이 없죠. 그런데 따그닥 따그닥 하는 말도 말이라고 부르죠. 이게 마치 어, 비유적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천리 밖까지도 순식간에 나간다. 어, 이게 말이 발이 없는데 실제 사람 하는 말은 발이 없는데도 쫙 퍼진다. 말 조심해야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아 다르고 어해 다르다. 아 다르고 어 다르다. 이게 뭐냐면 같은 내용이야. 음, 공부를 너무 못하는 애가 있어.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열심히 공부해라 이 말을 하고 싶어. 근데 어떤 사람은 어, 너 진짜 너무 공부 못한다. 너 진짜 이렇게 못해서 뭐 될래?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고 어 다르다. 야, 넌 조금만 더 하면 진짜 잘할 수 있어. 앞으로 이렇게 부지런히 해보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죠. 둘 다 내용은 뭐냐면은 공부 열심히 하자 이건데 어, 아 다르고 어 다르죠. 기분 나쁘게 말하는 사람이 있고 기분 좋게 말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자, 삼 번에 입은 비뚤어져도 말은 바로 해라. 예, 위에 내용 간데요. 상황이 어떻든 말을 바르게 해야 된다. 어, 그러니까는 입이 비뚤어졌다는 게 뭐예요? 이 말하기는 좀 힘들어. 발음은 좀 안 좋아. 그렇지만 내용 자체는 똑바로 말을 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죠. 그 다음에 살은 쏘고 주어도 말은 하고 못 죽는다. 살이라는 건 여기서 발, 화살을 말하는 거예요. 화살. 화살. 화살을 쫙 쏘면 탁 찾으러 가면은 줄 수 있잖아요. 근데 말은요, 쏟으면은 줄 수가 없어요. 그 말 때문에 굉장히 폭력적이고 무기가 될 수 있어서 조심해야 됩니다. 자, 속담에 대한 설명. 옛날부터 사람들 사이에서 전해져 내려오는 교훈이 담긴 짧은 말입니다. 자, 속담이 원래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수고했어요, 여러분. 고생 많이 했습니다. 안녕.